네, 안녕하십니까. 행복한 하루입니다. 오늘 심야 근무 끝나고요. 그 미디어센터 관악 5주년 그 인터뷰 요청을 받아서 지금 방금 일어나가지고 왔습니다. 그 2시까지 오라고 그러셨는데 전화 오셨네요. 아휴, 1층 여기인가? 아휴, 모르 중앙도서관이군요. 여기 같은데? 아, 여기 2층이구나. 잠깐만. 1층이니까 밑으로 내려가야겠네요. 아, 여기. 아이고, 덥다. 안 늦었습니다. 안 늦었죠? 와, 날씨가 장난 아니네. 장난 아니야, 진짜. 여기가 1층. 전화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? 어딘지 모르겠네. 문화원. 당기시오. 여긴가? 여기도 아닌 것 같은데. 아, 네, 지금 헤매고 있습니다. 네, 지금 도착했는데요. 그 입구에서 1층 도서관 가는 쪽이 휴관일로 써 있고요. 네. 아, 그래요? 그러면 어디로? 네. 네네. 네네. 아, 그래요? 네, 알겠습니다. 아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아, 택시 탔죠? <laughs> 아니, 버스 타니까 어중간할 것 같더라고요. 네, 알겠습니다. 네. 네, 네. 아, 네, 지금 택시 타고 왔습니다. 아휴, 졸려.
오늘 그 도서관도 휴관이네요. 그래서 아휴, 여기가 되게 시원하네, 시원해. 아휴, 괜히 택시 타고 왔나? <laughs> 아휴, 심야 근무했더니 그냥 피곤해 죽겠네요. 이렇게 됐구나. 근데 사람이 별로 없네요. 아휴.